여러분이 반도체 산업이 어떻게 이루어졌더라 라고 생각이 나지 않으신다면, 아, 반도체 산업 구조랑 이랑 비슷했다는 사실을 기억하신다면 좀 더 쉽게 떠올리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멘토 최종합격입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는 있지만 어려워하는 반도체 산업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에 대해 알기 쉽고 간단하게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반도체와 관련해서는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는 두 개의 큰 대기업 SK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있는데요. 특히 최근 주식 투자 열풍이 불면서 반도체 산업에 대해 더 관심을 갖게 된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반도체 산업이 어떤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지에 대해 잘 이해하지 못하고 계셨다면 이번 기회에 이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반도체도 하나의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비슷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 치킨이 떠오르더라고요. 치킨으로 반도체 산업을 설명할 수 있을까? 하면서 의문이 드실 수 있겠지만 제 설명을 잘 들어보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우리가 치킨을 만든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치킨을 만들기 위해 우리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우선 첫 번째, 치킨을 만들 재료가 필요할 것입니다. 우선 닭이 있어야겠고, 튀길 기름이 있어야 할 것이고, 양념, 소금 등등이 있어야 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이를 만들 레시피가 필요할 것입니다. 닭의 크기가 얼마가 돼야 되고, 기름의 온도는 몇 도나 되고, 얼마나 튀길까, 소금 간은 얼마나 해야 할까 등의 재료들을 어떻게 활용할지 그 방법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레시피들로 치킨을 만들 가게가 필요합니다. 가게에는 튀기는 기계가 있을 것이고, 이를 조작해서 만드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치킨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 세 단계를 거쳐 우리는 치킨을 먹을 수 있게 되죠. 이렇게 반도체도 똑같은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각각의 단계들이 하나의 산업으로서 반도체 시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잘 생각하시면서 각각의 산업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반도체를 만들 재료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가장 최근에 들어봤을 법한 큰 이슈로는 2019년에 있었던 반도체 소재 관련 일본의 수출 규제가 있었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소재 관련 국산화를 위해 꾸준히 노력해오고 있는데요. 이 산업 분야에서는 일본이 강국이라 당시 우리나라의 반도체 산업에 대해 수출을 제한했던 사건을 기억하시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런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재료를 생산하는 산업이 한 축으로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표적인 반도체 재료를 제작하는 우리나라 회사로는 SK실트론, 솔브레인, 하나마이크론 등이 있죠. 그 다음 두 번째, 반도체를 만들 레시피가 필요합니다.
즉, 반도체와 같은 제품으로 빗대어 이야기하자면 이를 만들 설계도가 필요한 것이죠. 여기서 여러분이 조금은 생소하실 수 있는 용어가 나오게 되는데요. 바로 반도체 산업에서는 이 설계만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를 팹리스 회사라고 부릅니다. 반도체 회로의 구조를 어떻게 만들 것인지에 대해서만 연구하고 이를 개발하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표적인 회사와 그 제품으로는 애플의 A 시리즈, 퀄컴의 스냅드래곤, 엔비디아의 GTX, AMD의 라이젠이 있죠. 그런데 왜 이런 회사들을 fabless라고 부를까요? 이에 대해서는 마지막인 세 번째 단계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반도체를 만들 가게와 관련된 산업입니다. 즉, 반도체는 공산품이기 때문에 공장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때 반도체를 생산하는 공장을 영어로 팹이라고 부르는데요. 여기서 앞에 설계 기업들이 fabless라고 불리는 이유가 나오게 되는데, 설계만 하기 때문에 이 팹이 없다는 의미를 가진 less라는 접미사가 팹에 붙어서 fabless라는 이름이 붙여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팹리스 회사로부터 설계도를 받아 이를 생산해주는 또 하나의 큰 반도체 산업 분야가 있는데, 이를 파운드리라고 이야기합니다. 대표적인 회사로는 대만의 TSMC가 있죠. 그러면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반도체 기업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어디에 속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두 번째, 세 번째 단계를 모두 함께하고 있는 기업, 즉 설계와 생산을 동시에 하고 있는 기업이어서 또 다른 분류로 IDM, 종합반도체 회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또 다른 기업으로는 인텔이 있죠. 그 외에도 반도체 장비 산업, 반도체 패키징 테스트 산업, 디자인하우스, IP 산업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관련 댓글이 있다면 이에 대해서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반도체 산업 구조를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이 반도체 산업이 어떻게 이루어졌더라 라고 생각이 나지 않으신다면, 아, 반도체 산업 구조랑 치킨을 만드는 과정이랑 비슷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신다면 좀 더 쉽게 떠올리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좋은 댓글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으로 반도체 산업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많이 받아가세요. 이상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멘토 최종합격이었습니다.